너무 많아서.
뭐뭐 쓰기 하면은 많다라는 뜻이었잖아.
응,
응? <laughs> 무슨 소리야?
응, 응,
모르겠는 문제가 너무 많아서.
日本語다마고찌。
오늘은 그 러브 콤플렉스라고 애니메이션 있어.
응, 응,
그 작은 남자랑 큰 여자랑 서로 이제 만나게 되면서 벌어진 해프닝인데 그 노래가 엄청 좋고 쉬워가지고.
응,
근데 이 노래가 엄청 안 유명해.
응,
유튜브 조회수는 안 올라갈 거야. 근데 공부하기가 쉽더라고. 나 옛날부터 좋아하는 노래거든. 그래서 이 노래를 한번 공부해보려고.
응, 응,
어떻게 편집했냐면 원곡 한번 듣고 어떤 사람이 커버한 게 있어.
응,
한국 사람인 것 같은데 그 사람이 커버한 거 한번 듣고 애기가 불러보는 거야.
응, 응, 오케이.
부르고 나서 해석해줄게 바로. 한국어로 발음이 안 나와 있으니까 잘 들어야 돼.
君のことどう思うかってさ。
君のことどう思うかってさ。
이제 부르는 거 나와.
응. 君とこう思いかってさ。
그래. 한국어 안 나와 있으니까 어느 정도 봐줄게.
어, 응.
봐봐. 君のこと
너의 그거?
너를, 君のこと 너에 대한 걸 どう思うか
너를, 아, 어, 또 뭐가? 또 생각해봐?
어떻게 생각하는가?
어, 어, 됐어.
널 어떻게 생각해? ってさってさ아니야.
일단?
ってさ 하면 라는 게 말이야. 그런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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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뭐뭐사 이런 게 있잖아. 뭐뭐 말이야. 근데 뭐뭐 때 라는 게 라는 것이 말이야.
음, 음.
이렇게 약간 추임새 같은 거지.
아, 그러니까 앞에 얘기한 걸 이게 말이야? 약간 이 뜻인 거네.
그치. ってさ이런 거지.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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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나 오늘 햄버거 먹었어. 그런데 말이야. ってさ俺今日ハンバーガー食べたんだよね。
음, 음.
ってさめっちゃ美味しくなかったんだよ。
<laughs>
엄청 맛있지 않았어. 그렇게 이어지는 거지.
음, 어.
다시 한번 불러볼까?
君のことを思うかってさ。
응, 잘했어.
別に嫌いじゃないなんて言ったら
別に嫌いじゃないなんて言ったら。
別にらないなら別に별로 싫어하지 않아.
別に별로 嫌いじゃない싫지 않아.
어.
なんて言ったらなんて라고
나한테 뭔가? 아, 나한테라고 얘기했어?
言ったら
얘기해도?
말했더니 얘가 말하는 거잖아.
말했더니? 아,
봐봐. 여기서 君のことどう思うか너에 대한 거 어떻게 생각해?
응, 응, 응,
널 어떻게 생각해? 라고 別に嫌いじゃない 별로 싫어하지 않아.
응,
なんて言ったら 라고 말했더니
응. 別に嫌いじゃないなんて言ったら
もしかして泣いてる。あら。
もしかして泣いてる。
あら。
もしかして泣いてる。あら。
もしかして
혹시나.
혹시나 泣いてる?
울고 있어?
그치. 울고 있어?
어.
알아?
알아? 알아? 알래?
그치, 그런 거야. もしかして泣いてる혹시나 울고 있어 어라.
泣いてる。<laughs>
可愛いかもしれない。
可愛いかもしれない。
かわいいかもしれない。
可愛いかもしれない.
귀여울지도 몰라.
그치. 귀엽게 생각했다는 거야.
어.
走り去ろうとした手を握ったら
走り去ろうとした手を握ったら
어씨, 너무 어려운데. 다시 에스타 테오니. 와, 어,
뭐냐면 走り去ろうとした手を握ったら走り去ろうとした 도망가려고 했던 走る가 달리다거든.
음, 어, 어, 어,
去る가 떠나다야. 도망가 떠나려고 とした 했던 手を 손을 잡았더니 그러니까 도망가려던 손을 잡았더니 走り去ろうとした.
어, 손을 잡았더니, 응, 走り去ろうとした。
이 한자를 모르겠으면 한자를 보지 말고 위에 있는 이 요미가나랑 요 히라가나를 다 보면서 봐봐.
응, 응.
手を握ったら.
手を握ったら走り探した手を握ったら
胸の奥の何か急に騒ぎ出した。
胸の奥の何か急に騒ぎ出した。
胸の奥にかした。 <laughs> 너무 힘들다 이거.
胸の奥の何か
胸の奥の何か
急に騒ぎ出した。
急に騒ぎなした。
胸
胸 많이 들어봤는데.
가슴.
아, 가슴,
胸の奥 가슴에 가슴에 안속에 奥가 아니야.
나, 안속에, 안,
胸の奥の何か 가슴에 안속에 무언가 急に 갑자기 騒ぎ出した.
뭔가, 急に騒ぎした。
騒ぐ가 막 시끄럽게 하다 웅성웅성대다 이런 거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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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갑자기 뭐 떠들어댔다. 갑자기 뭐 웅성거렸어. 그러니까 내 가슴속 안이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두근두근 거렸다는 거지.
음,
胸の奥の何か急に騒ぎ出した. 다시 한번 불러볼 수 있어? <laughs>
해볼게. 胸の奥何か急に騒ぎした。
니가 急に騒ぎ出し
恋愛の教科書があればいいな。
恋愛の教科があればいいな。
の愛の教あればいいな。
恋愛恋愛恋愛の 연애의 교과서.
恋愛연애. 응. 교과서 교과서.
연애의 교과서가 あればいいな 있으면 좋겠어.
어. 어.
연애의 교과서가 있으면 좋겠대.
응.
恋愛の教科書があればいいな 불러볼까?
恋愛の教科書があればいいな。
わからない問題がありすぎて。
わからない問題がありすぎて。
오케이, 넘어가자. わからない問題がありすぎて。わからない。
わからない 모르겠어.
모르는 모르겠는 問題.
문제가 ありすぎて너무 많아서.
ありすぎて너무 많아서. 뭐뭐 すぎ 하면은 많다라는 뜻이었잖아.
응.
응? <laughs> 무슨 소리야? 모르는 모르겠는 문제가 너무 많아서.
ありすぎて。
恋愛の先生がいればいいな。
恋愛生がいればいいな。
그치. 恋愛の先生が
어. 先生が 선생이 있으면 좋겠어.
아까는 왜 あればいい나고 지금은 いればいい나일까?
그러게.
교과서는 생명체가 아니잖아.
응.
살아있는 게 아니잖아. 살아있는 거에만 いる를 쓰고 살아있지 않은 건 ある를 쓰거든.
응. 아.
그래서 이건 いればいい나야. いれば 있으면 좋겠어. 연애 선생님이 있으면 좋겠어.
응.
다시 한번 불러볼까?
恋愛
恋愛の
の先生がいればいいな。
그치.
恋愛の先生がいればいいな。
잘했어.
君たち僕はラブになりますか。
君たち僕はラブになりますか。
<laughs> 이건 모르겠어?
キミ僕 LOVE がになりますか。
君 너.
君 나.
足す가 더하기거든?
어.
아니, 플러스라 해야 되는데 여기선 足す라 그랬어.
응.
君足す僕 나.
君足すく어.
나잖아. 너 더하기 나는 LOVE 사랑이 될까요?
어. LOVE.
이런 거지.
어.
이 노래 제목이야. キミ足すボク LOVE. 이 노래 제목이야. キミ足すボクは LOVE になりますか? 너 더하기 나는 사랑이 될까?
キミ足す僕は LOVE になりますか。
한번 불러볼까?
<laughs> キミ+ボクは LOVE になりますか
なりますか 하면 なりますか될까요?
뭐 될까? 될까요? 될까? なりますか?
好きな子はいないのかってさ。
好きな子はいないのかってさ。
好きな子なかでしゃ좋아하는 아이.
好きな子좋아하는 아이. 好きな子は좋아하는 아이는 いないのか없는 거야?
응. 없어? 응.
ってさ 라니 말이야.
대샤.
뭐 라니.
응.
明るい子がいいななんて言ったら
明るい子がいいななんて言ったら
赤い子がなんていいからたら
明るい明るい 배웠잖아.
밝다.
明るい子.
밝은 아이가 좋아.
그치. 밝은 아이가 いいな. 밝은 아이가 좋아.
응.
なんて言ったら 라고 말하니.
라고 말하니.
라고 말하니까 라고 말했더니 여기서 말한 거잖아.
응.
好きな子はいないのかってさ 좋아하는 아이는 없어?
라고 했더니,
라고 했더니 明るい子がいいななんて言ったら밝은 아이가 좋아 라고 했더니
응. 응.
いっぱいの笑顔であら
いっぱいの笑顔であら
いっぱいの笑顔であらいっぱい많은 거?
いっぱいの笑顔でいっぱい엄청 많은 いっぱいの笑顔で
어. 笑顔で 웃는 거? 얼굴? 웃는 얼굴?
엄청난 미소로 あら 어라?
어. 알아.
眩しいかもしれない。
眩しいかもしれない。
眩しいかもしれない. 눈부실지도 몰라.
그치. 눈부실지도 몰라.
어.
目を閉じるたび君が浮かんで
目を閉じるたび君が浮かんで
目を閉じが네 눈을 닫다.
目を閉じる 닫다. 閉じるたび 닫을 때마다 たび가 뭐뭐 할 때마다 이거거든.
닫을 때마다. 응.
目を閉じるたび 눈을 닫을 때마다 눈을 감을 때마다 君が浮かんで 네가 떠올라서 浮かぶ가 떠오르다거든.
응. 응. 浮かぶ.
근데 浮かんで 하면 네가 떠올라서.
응. 目を閉じるたび君が浮かんで
胸の奥で何かもっと騒ぎ出した。
胸の奥で何かもっと騒ぎ出した。
胸の奥でもっとした胸가슴 胸の奥で何か가슴 속에서 뭔가 뭐 더 조금 뭐 더騒ぎ出した。
胸の騒ぎ出した。
騒ぎ出した。
더 벌렁거렸어. 더 두근거렸어. 더 시끄럽게 했어.
음, 음,
가슴속 안에 무언가가 더 시끄러워졌어.
음.
恋愛の教科書があればいいな。
愛の教科書があればいいな。연애 교과서가 있으면 좋겠어.
人一倍鈍感な僕だから。
人一倍かんだから、
人一倍鈍感な僕だから。
僕、어,
人一倍하면 남들보다 더, 남들보다 곱으로 1배, 2배, 3배 이러잖아.
음,
근데 이건 그냥 一倍 하면은 곱이야, 곱. 남들보다 더 훨씬.
음, 음,
鈍感, 둔감. 鈍感な 둔감한 僕だから 나니까.
음, 僕だから、또,
남들보다 둔감한 나니까. 人一倍
人一倍
鈍感な僕だから。
鈍感な僕だから。
恋愛の先生がいればいいな。
愛の先生がいればいいな。연애 선생이 있으면 좋겠어.
연애의 선생님이 있으면 좋겠어.
1たす1はラブになるかな。
1+1は love にあるかな。
이치 1 더하기 足す1 はラブになるかななるかななるから는 から로 끝나면 뭐뭐 붙어잖아.
1 足す1 はlove になるから、なるかな。
전혀 달라.
음, かなかな。
から로 하면 안 돼. かななるかな될까? 1 다스 1와 ラブになるかな. 1 더하기 1은 사랑이 될까?
음.
1 다스 1와.
ラブになるかな。あー。